한 마리 이만 원.
여기 불 별로 안 깊나 보다.
갑오징어, 바다가재가 많네. 가재, 우와, 방어 막 사라졌다 난리가 났네.
네. 언니 저거 몽땅 만 삼천 원 줘요. 일 킬로그램 넘어. 네, 그거 줘요. 치워버리게 우리. 치우게. 아, 여기.
우리.
아이고, 새우가 한 사발 묻었네. 새우가 한 사발.
아이고, 저건 닦았네. 키로에 만 원, 키로에 만 원.
그래야지.
오늘 최고 좋아. 좋은 거 있을 때 하셔요.
내가 망해 있는 거 내가
키로에 만 원씩.
어, 영신아. 여기 저 언니. 여기 언니.
팔았잖아.
그러면 가져가실 때 비싼 거 아니에요. 돌아보셔도 돼요.
이걸 맛있게 해 먹으려면 어떤 방식으로?
저는 그냥 소금으로 해 먹어요.
소금구이? 나는 전에 이걸 가져가고 저, 저, 양념,
아,
코다리 씹어 먹었는데 지금도 소금구이 해도 괜찮아?
아, 그럼요. 아버지 그냥 더 맛있어. 안 느끼하고. 이게 이 장어에 맛
집에 가서 저 냉동실에 집어넣어가지고
얼마씩이래요?
냉동실에 넣어놓고
모르겠어요. 여기 저, 저, 저 끝자락이라 다 사는 거라.
냉동실에
네, 저 이게 이제 아까는 많았었는데 지금 이제 만약에 끝자락 네, 떨이, 떨이라.
마지막 떨이 하시는 거예요? 네. 새우가 엄청 많아요.
다 똑같아.
네.
저거는 삼천 원이에요? 알았어. 아까 두 개 사갔잖아.
예, 예. 예, 사요 좀 주고.
어머머. 꽁치가 키로에 만 원.
저거는 육만 원 줘요. 계산하게.
밴댕이 키로에 만 원.
꼴뚜기 들어가세요. 꼴뚜기.
만 원, 만 원, 이만 원, 이만 원.
꼴뚜기 들어가세요.
다 가져가 이만 원 살아있는.
학꽁지 키로에 만 원.
다 이만 원. 뭐 드릴까?
학꽁지가 키로에 만 원.
이거 다 이만 원.
아, 오늘도 대단하네요.
아니, 잡젓은 없네.
잡젓보다 이게 맛있어.
자, 원장님 이거 하나만.
언니 전화야. 내려 내려. 언니 전화. 여보세요. 저녁에. 저녁에 통화합시다. 여덟 시 나오고 여덟 시 반. 예. 열 개.
아저씨 뭐로 놓고 다 풀어서 저거 왜 치잖아 묶어가지고.
열 개를 사셨나봐.
원장님 오셔요. 네 개. 요거 다섯 개지?
원장님 와보시라 빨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이제 언니 거.
언니 원장님 빨리 와봐. 원장님 팔찌 목걸이 차고 왔어. 그냥 왔어. 그냥 왔어. 빨리 와봐. 얼른 와, 원장님.
자, 언니 거.
몇 개? 열 개 있어?
한 마리 한 마리 세 개다.
알았어, 했어. 이거 열 개 했어. 이제 한 마리 한 마리 세 개야. 지금 언니 가야 돼. 언니 몇 개 하려고? 한 마리짜리 세 개. 한 마리씩, 한 마리씩. 열 개 있으니까. 열세 개. 뭐다 뭐. 저 끝에.
언니 오른쪽으로 와. 오른쪽 일로 와. 내 쪽으로 와.
자, 이거 언니 거야. 절로 가, 원장님들 가. 어, 한 마리. 한 마리 세 개. 한 마리짜리 세 개. 열세 개? 어. 아니, 하나 그러니까.
열세 개를 사셨어?
자, 언니.
여기다 대.
만 원이야.
자, 여기 하나만 더 담으면 열세 개 돈. 못 찍어 여기는 또. 자, 어디 갔대? 근데 그거 그거 자기가 모르겠네. 네, 찍어드릴게요.
이만 원이니까
이만 삼천 원씩. 이만 삼천 원. 이만 원, 이만 원. 이만 삼천 원씩 이천 원. 이만 한 마리에 이만 삼천 원. 언니 언니 거 줘. 여기 이 집이 실어니까.
그럼 아까 육만 구천 원.
세 개짜리는 더
자, 그럼 열 마리만 주면 돼.
그건 그거대로 가. 그건 그거대로 가고 언니가
이만 원, 이만 원.
돈을 줘야지.
한 마리예요? 소금에서 이만 삼천 원.
어디 거 세 개 이거야. 아, 내가 돈 줄게 다. 언니.